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 될 주제가 무엇이냐 하면은 올드 레슨과 new 레슨에 대한 차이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골프에 대해서 많은 트렌드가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골프에 대한 정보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비롯해서 각종 방송이나 잡지, 신문을 통해서 쏟아지고 있는 이 골프에 대한 정보들을 여러분 어떻게 구분을 하시겠습니까? 예, 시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자료에서 보시다시피 여러분들은 제사 강 올드 레슨과 new 레슨에 대한 차이점을 보시고 계십니다. 골프 트렌드가 많이 변하고 있죠. 어떻게 변하고 있습니까? 많은 데이터들이 통계적으로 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 카메라의 발달과 센서, 그리고 아이티 기술의 발전이 가져다주는 게 골프 트렌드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여러분들도 교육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과거에는 프로처럼 혹은 코치처럼 잘 칠 수 있는 그 폼을 따라하는, 그 모션을 따라하는 모방의 골프가 유행을 했다면 지금은 레슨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레슨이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 개인의 특성을 감안해서 티칭이 아닌 코칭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티칭과 코칭의 차이점을 아십니까? 내 말이 맞고 나를 따르라 하는 것은 티칭입니다. 그렇지만 선수들이 잘 되게끔 조언을 해주고 이끌어주는 것은 코칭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레슨은 코칭 레슨으로 바뀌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각 항목별로 올드 레슨과 new 레슨이 어떻게 다른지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골프 스윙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우수, 옛날에는 우수 골퍼나 재능 있는 골프를 모방하는 레슨 스윙에서 지금은 통계적이고 과학적인 레슨 프로그램을 통해서 체계적인 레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의 레슨이 선수 개인 차이를 고려하지 않고 또는 개인적인 느낌이나 지식을 바탕으로 자신의 이론을 주입하는 티칭의 형태였다면, 또는 우수 선수나 코칭 스윙을 따라하라는 이런 모델 중심적 레슨이었다면, 새로운 레슨은 선수별로 개인적인 차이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레슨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선수의 육체적 특성을 잘 분석을 하고 골프 스윙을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볼 구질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해서 레슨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골프 스윙 메커니즘을 바탕으로 스윙 단계별로 골프 스윙의 핵심 기술이 무엇인지를 전달하는 형태로 골프 스윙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장 보시겠습니다.
네, 이번엔 정신력 강화 부분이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정신력 강화를 위해서 자기관리 중심적으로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화가 날 때도 웃는 표정을 지어라. 샷을 하기 전에 심호흡을 해라. 그리고 왜그를 해라. 어, 긍정적 생각을 해라. 타겟에 집중해라. 이렇게 자기관리 중심적으로 레슨이 이루어졌다면 현재는 아랫부분에 나타나 있습니다. 골프 스코어는 스킬과 방해 요소들과 운과 이렇게 세 개가 구성되어 있는데 골프의 핵심 원리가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그 부분에 대한 핵심적인 기술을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프 스코어는 방해 요소나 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골프 스킬에 있다고, 스킬에 집중하는 레슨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골프 연습을 시키는 방법입니다. 옛날에는 선수 개인 맞춤형 레슨을 했다면, 그래서 그 선수는 훅이 나거나 그렇지 않으면 슬라이스가 난다 이라면 그 현상에 대한 대응 방안을 레슨을 했습니다. 그래서 숏 게임보다는 파워 스윙 중심적으로 연습을 하도록 훈련을 시켰습니다. 반면에 오늘날에는 공통적인 부분과 선수 개인적인 특성에 맞는 연습들을 섞어서 체계적인 연습 프로그램을 수립을 해서 개인 세션이나 그렇지 않으면 그룹 세션으로 피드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야 되는 것은 선수마다 코치들이 붙어서 반드시 그 동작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는 방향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과거의 골프 레슨은 지루하고 재미없는 숏게임은 무시를 했습니다. 거의 안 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버나 아이언샷 중심적으로 파워 스윙을 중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수가 슬라이스가 나는지 훅이 나는지 그 선수 특성에 맞게끔 그것을 치유하는 데 집중을 했는 반면에 오늘날 새로운 레슨은 종합적으로 모든 샷에 대한 기술을 체계적으로 연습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코칭을 합니다. 그래서 측정도 하죠. 그리고 재미란 요소도 집어넣어서 선수 스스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연습의 형태가 바뀌고 있습니다. 다음 장 보시죠. 예, 이번 페이지는 신체 단련, 그러니까 피트니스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골프 피트니스는 중요시 않게 생각했습니다. 단지 선수들이 키워야 될 근력을 부분적으로 강화시키는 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골프를 못하게 되면은 그 선수가 재능이 없는 것으로 이해, 이해를 했습니다. 치부를 했습니다. 그러나 현대는 어떻습니까?
맨 먼저 하는 것이 육체적 특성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그거를 피지컬 스캐닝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몸의 근육의 발달 상태, 신체 조건을 파악하고 나서 그 결과에 따라서 골프 특성에 맞는 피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골프 피팅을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레슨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체계적인 골프 피트니스가 들어온 것은 타이거 우즈가 처음이라고 그러죠. 타이거 우즈가 등장을 하면서 피트니스가, 골프 피트니스가 중요하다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피트니스는 레슨의 고려 요소가 아니었고 개인별 선택적 요소로 치부되었습니다. 새로운 골프 레슨은 레슨 시작 전에 반드시 body check를 하는 것입니다. 이 body check를 통해서 피트니스 목표가 설정이 되고 그것이 프로그램, 훈련 프로그램으로 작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골프 피트니스에 대한 개념이 바뀐 거죠. 다음 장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골프 장비에 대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골프 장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죠. 그래서 고반발 드라이버를 갖고 계신 분, 그리고 새로운 골프채가 나오면은 계속해서 바꾸는 분, 골프 클럽을 오래 쓰시는 분, 다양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러한 다양성의 특성은 무엇입니까? 비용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밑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과거의 골프 레슨에서는 기성 제품을 대부분 사용한 반면에 지금은 새로운 골프 레슨에서는 주문 생산된 제품을 많이 사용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골프 클럽에 대한 피팅을 받으신 분도 계실 텐데 내 몸에, 몸이 계속적으로 바뀌고 있는데 아무리 좋은 클럽 피팅을 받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내 스윙이 안정되고 내 스윙의 특성이 일관성이 있을 적에 그때 클럽 피팅을 받으면은 내 몸에 맞는 클럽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내 스윙이 계속 변하고 있는데 이 변화는 몸에 맞는 클럽 피팅을 하게 되면은 더 좋은 스윙을 하게 되면은 과거에 받은 피팅을 받은 클럽들은 쓸모가 없어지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 장 보시죠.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는 장이 되겠습니다. 과거의 레슨은 선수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고치고 싶어 하는지 이러한 문제점을 치유하는 방식으로 레슨이 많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레슨을 받으시면서 내 슬라이스 나는 부분을 고쳐주세요. 내 훅이 많이 나니까 훅을 고쳐주세요. 거리를 좀 더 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 레슨을 받는 골퍼의 요구사항들을 코치들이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one point로 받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현재는 어떻습니까? body screening을 통해서 체계적인 몸에 맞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 개인적 특성을 감안한 레슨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현재의 과거가 예를 들어서 어, 모방에 의한 골프 스윙이었다면 지금은 통계에 의한 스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통계적 레슨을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의 옛날에 내가 잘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골퍼들에게, 새로운 골퍼들에게 전수를 해주기를 애쓰는 코치를 만나면은 여러분들은 통계 골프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개인 모방 골프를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 오늘 강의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드 레슨과 new 레슨에 대한 판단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하실 수 있도록 항목들을 구분하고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